구독, 좋아요하고 이천이십육 년 새해 정부 지원금 혜택 가장 먼저 받으세요. 형님들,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아이 키우는 집은 매달 현금이 쏟아집니다. 부모급여랑 아동수당 딱 일 분 만에 핵심 정리해드립니다. 첫째, 현금 지급액입니다. 영 세 아이는 매달 백만 원, 일 세는 매달 오십만 원을 줍니다. 여기에 아동수당 십만 원은 별도로 또 나옵니다. 영 세 아이라면 합쳐서 매월 백십만 원이 꼬박꼬박 들어오는 거죠. 둘째, 골든타임 육십 일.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아이 태어나고 육십 일 이내에 신청해야 태어난 달부터 소급해서 다 받습니다. 하루라도 늦으면 수백만 원 날릴 수 있으니 출생신고할 때 무조건 같이 하세요. 둘째, 어린이집 이용 시 주의점. 어린이집에 보내면 부모급여에서 보육료, 바우처를 뺀 나머지 차액만 현금으로 들어옵니다. 집에서 키우면 백 퍼센트 현금입니다. 셋째, 지자체 추가 혜택. 나라에서 주는 돈 말고도 내가 사는 지역에 따라 출산 축하금이 수백만 원 더 나올 수 있습니다. 이건 지역별로 달라서 꼭 따로 확인하셔야 합니다. 우리 동네는 얼마 주는지, 그리고 복지로 앱으로 일 분 만에 신청하는 법. 댓글 상단 고정 링크에 형님들을 위해 완벽하게 정리해뒀습니다. 지금 확인해서 내 아이 몸 당당하게 챙기십시오.